백 레벨부터는 일일 퀘스트를 해야 됩니다. 무예승장경한테 가서 이게 있습니다. 이게 하루에 한 번씩 깨는 일일 퀘스트인데요. 이거를 한 번씩 깨주시면 좋아요. 경험치가 많죠. 이걸 깰 때는 사채널 가서 깨주시면 좋습니다. 생사의 탑 입구에서도 경험치 혜택률이 적용이 돼가지고 이 일일 퀘스트를 깰 때는 맨날 여기 와서 깨주시면 돼요. 흉두비인의 추적 눌러주시고요. 생사의 수액이 하나가 필요해요. 천군간 이동한 다음에 바로 옆에 똑같이 황천결계스님 클릭하고 이기문 입장, 승원도승 클릭하고 지역이동, 혈옥수의 방 클릭합니다. 바로 아래키 눌러주고요. 바로 아래 생사의 방 삼 이동해서 적수목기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적수목기한테 생사의 수액을 하나 얻어주면 돼요. 이 적수목기가 옛날에는 반사 데미지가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영물이 필수였어요 진짜. 근데 지금 패치를 해가지고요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용림객잔 이동하고요. 바로 옆에 있는 운선도인 타서 생사의 탑 입구로 가줍니다. 가가지고 허리띠에 능력발동 제한시간 사 분 남아있죠. 이때 해주시면 되고요. 퀘스트를 깨기 전에 자기가 받을 수 있는 경험치 혜택률을 다 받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조금이라도 퀘스트를 더 많이 받습니다. 눌러서 확인해줍니다. 이래가지고 백 레벨 때는 일일 퀘스트를 한 번씩 깨주면 돼요. 하루에 한 번씩. 자, 이제 사냥해야죠. 사냥하러 천음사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숨은 천음계단 일로 갈 거예요. 보시면 여기 있죠. 근데 여기가 고락촌에 가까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천음사에서 이동하는 것보다 고락촌에서 이동하는 게 훨씬 더 가깝기 때문에 운선도인 다시 클릭하시고요. 고락촌으로 가줍니다. 고락촌. 그러면 지역 이동 횟수가 사밖에 안 됩니다. 이렇게 가시면 돼요. 여기로 쭉 이동하시면은 산고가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가 아니죠. 쭉 가줍니다. 숨은 곳을 찾으려면요, 숨겨진 데 있을 것 같이 생긴 데 있어요. 여기 나무 보이죠? 여기만 툭 튀어나왔죠? 저기가 굉장히 수상하죠? 이렇게 수상한 데를 찾아가시면은 다 있습니다. 보세요. 여기 백 퍼센트 있을 거예요. 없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 죄송합니다. 여기 없네요. 아, 여기다, 여기. 자, 보셨죠? 정정할게요. 여기 나무만 툭 튀어나왔잖아요. 굉장히 수상하죠? 여기 들어가시면 돼요. 아, 좀 쪽팔리는데? 산꼬를 사냥해주시면 돼요. Q키 눌러가지고 백일 레벨부터 백사 레벨까지 숨은 천음계단 일에서 산꼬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북부 산악지대 클릭하시고요. 백일 레벨 산꼬 육십 마리 퇴치죠. 음라복 사냥하면서 얻었던 건데 이거 껴줄게요. 이거 껴주고 자, 다시 사냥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꼬가 떨어뜨리는 산꼬버섯은 잘 먹어주세요. 어? 한 명 있네요. 무리 신청합니다. 이렇게 하면 훨씬 빠르죠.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기어는 참 같이 해서 재밌는 게임인 것 같아요. 주엠 버프가 있나? 나, 내가 주엠 버프를 안 받은 것 같은데. 뭐야? 진기명기 오졌고. 영롱한 그리폰 좀 보세요. 저거 있으면은 렙업 하는데 문제 없는데 영방에 있어가지고요. 영물방어가 진짜 좋습니다. 백사 레벨이 됐네요. 백사 레벨 때 스킬을 하나 배워주도록 할게요. 정파 건물 들어가고요. 연애세자 누르고 혁객무공 배우기. 이 쌍호고신을 배워줄게요. 드디어 생겼다. 좀 쓸만한 게 생겼네. 아우, 무사무기 나왔다. 와, 나왔... 아, 도야? 어? 검 나왔네? 레전드. 검 나왔죠? 이따가 백팔 렙 때 이거 바꿔 껴주면 되죠. 보시다시피 사냥으로 다 나오기 때문에 상점에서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나이스. 백오 레벨이 돼가지고 천음계단 십으로 저승사자를 잡으러 갈 겁니다. 천음계단 십으로 가려면요, 천음사에 가깝죠. 천음사 쪽에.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지 말고 용림객잔 귀환서 쓰고 천음사 누르고요. 이렇게 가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금방이죠. 또 한 명 있어가지고 같이 사냥할게요. 북부 산악지대 클릭하고요. 백오 레벨 황천길 의행수락합니다. 백칠 레벨까지 잡아주시면 됩니다. 오른쪽에 없는 것 같잖아요. 그러면 왼쪽으로 다 리젠된 거니까 왼쪽도 한 번씩 잡아주세요. 다 왼쪽에 있는 거 봐. 징글징글하네. 이렇게 왼쪽에 있는 애들 잡으면 몇 마리는 오른쪽으로 가요. 보세요. 지금 또 없어지죠? 이러면 다 오른쪽으로 간 거예요. 환골탈태할 때 저승사자의 갓이 필요하거든요. 다 모아주세요. 방금까지 저희가 존버했던 애들 다 아이템을 모아줘야 돼요. 이따가 생사의 수액도 구하러 갈 거고요. 백칠 레벨이 돼가지고 호신강기 태화무공 하겠습니다. 레벨업이 올라갈수록 드는 생각인데 나중에 망부 없어지면 어떻게 하냐. 자, 백팔 레벨 찍었습니다. 백팔 렙 찍었고요. 천음선교 사로 가서 설녀를 잡아줄 겁니다. 그리고 백팔 렙이 됐으니까 장비를 바꿔 껴줄게요. 아까 제가 사냥하면서 얻은 것들인데요. 전 검 쓰니까 검 낄게요. 천음선교 사로 가야 되는데 그냥 천음사에서 가시면 돼요. 누르고요. 아, 역시 있네요. 아, 근데 이분은 그래서 천음선교 사에서 많이들 기혼자로 사냥하세요. 저 혼자 해야 돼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네요. 나 혼자서라도 해야지. 잘 죽었어요. 죽은 김에 지엠 버프 받으러 갈게요. 백구 레벨이 됐죠? 여기서 설녀를 잡아줬잖아요. 여기서 빙극인을 잡아주시면 돼요. Q 버튼 눌러가지고 북부 산악지대 백구 레벨이죠 저희가 지금. 여기 연애세자의 부탁 빙극인 잡아줍니다. 혼자 사냥하니까 좀 외로운데 낯설다. 분명 방금 전까지는 계속 무리 사냥했는데 천음선교가 인기가 없나봐요. 다들 천음선교 사에서 사냥하세요. 예쁜 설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백십 레벨이 됐습니다. 이제 환골탈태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재료들을 다 모았잖아요. 저승사자 갓 백 개랑 고드름 백 개, 빙화 백 개, 생사의 수액이 없잖아요. 그래서 생사의 수액을 한번 구해볼 겁니다. 장터 가서 구하는 방법도 있어요. 장터에서 팔거든요. 아까처럼 적기목기한테 생사의 수액을 캘 수 있는데 전 좀 시간이 아까우니까 지금 두 배 이벤트잖아요. 모아둔 돈도 있고 하니까 이럴 때 쓰는 거죠. 아이템 판 돈으로 구매해줄게요. 백십 공력 선물 하나 까줄게요. 까면은 천음사 인장이 생겨요. 그리고 자기령 있죠. 이거는 바로 까서 사용해주세요. 그럼 경험치가 추가 상승이 적용됩니다. 자, 이제부터 환골탈태를 할 겁니다. 행운의 무리비석을 깔고 하셔도 돼요. 저는 그냥 하겠습니다. 주지스님 클릭하고요. 주술진을 유지하라부터가 환골탈태의 퀘스트 시작이에요. 생사의 수액 얻었죠? 그리고 저승사자의 갓도 얻었죠. 고드름 클릭하고요. 이거는 퀘스트로 깨기에 좀 아깝잖아요. 그래가지고 바로 옆에서 설녀 잡아주고 렙업 할게요. 이렇게 조금 남아있을 때는 퀘스트로 렙업하면은 퀘스트 경험치가 씹혀버리니까 옆에 있는 마물들로 레벨업 하겠습니다. 얘네들 몇 마리 잡아주면 금방 올라요.
다시 환골탈태 퀘스트 깨러 가겠습니다. 주술진의 비밀, 주술진의 비밀 클릭하고 옆에 가면은 정체불명의 스님 있죠? 이거 퀘스트 진행합니다. 다시 주지스님 가서 클릭하고 태을선녀의 사연 클릭하고요. 들어가줍니다. 들어가서 퀘스트 계속 하시면 돼요. 나가서 주지스님 퀘스트 완료하고 천수요화의 약점 클릭하시면 돼요. 클릭하면은 십이호진을 한 마리 잡으라고 하죠. 십이호진은 어디에 있냐면 숨은 고락봉 이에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쉽게 가는 방법은 저희가 파괴된 미래소를 퀘스트를 깨놨죠. 주지스님 클릭해가지고 파괴된 미래소 이동합니다. 팔십 레벨에서 백 레벨 공략 때 올려놨었죠. 지역 이동 횟수가 삼밖에 안 되죠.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여기 떨어지면은 다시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조심히 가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갑니다. 쭉 가요. 어... 아! 이럴 땐 다시 천, 천음사로 가고요. 다시 천음사 와가지고 주지스님 파괴된 미래소 이동합니다. 아, 지역 이동 횟수가 삼밖에 안 되죠. 뭔가 데자뷰 같긴 한데 기분 탓입니다. 자, 다시 조심스럽게 가시면 돼요. 이제부터 진짜 조심할게요. 떨어지면 진짜 안 됩니다. 귀찮아요. 여기서 숨은 곳으로 가야 되죠. 숨은 곳으로 가야 되는데 숨은 곳은 굉장히 쉽습니다. 손이 이렇게 우뚝 솟아있잖아요. 여기에 숨은 고락봉 이가 있습니다. 여기 가시면은 십이호진이 아직 없네요. 이럴 때는 여기서 기다리거나 다른 채널로 옮겨보면 돼요. 그럼 있을 수도 있거든요. 어차피 기다리면은 십이호진 나오거든요. 그때 잡아줄게요. 여기서 가만히 기다려볼게요. 그러면 십이호진이 갑자기 뿅 하고 나옵니다. 그때 동안 저희는 동자선하고 천도신을 피해주면 돼요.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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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십이호진 잡겠습니다. 십이호진 잡았다고 뜨죠. 다시 천음사 가고 완료합니다. 경험치 잘 차죠. 천수요화의 약점 이 빙하 아까 구해놨죠. 그리고 천수요화의 약점 생사의 수액 오십 개 아까 얻어놨죠. 자, 완료하고요. 레벨업 했죠. 결전 천수요화 누르고요. 태을선녀한테 갑니다. 천음사 인장 받고요. 결전 천수요화 이 클릭합니다. 이제 천수요화를 잡아줄 건데요. 제가 천수요화를 혼자 잡으러 가기에는 조금 힘들단 말이죠. 아직까지는. 도와주실 분을 구해볼게요. 장터에 가가지고 저희가 모아둔 돈 있죠. 여기서 채널을 쳐요. 채널 치고 판매 가격 이거 누르고요. 그럼 가격대로 딱 나오죠. 이거 하나 사줍니다. 하나 사가지고 여기다가 천수요화 잡는 거 도와주실 분 있나요? 한번 쳐보세요. 도와주신다는 분이 없으면은 그냥 혼자 들어가면 돼요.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잡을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치면은 전음이 올 거거든요. 보시다시피 저 혼자 안 돼요. 방어력도 약한데 어떻게 잡으라는 거야 저걸. 지금 잡아주고 계시죠? 자, 이렇게 천수요화를 퇴치를 했습니다. 사천비한테 이거 만년화 씨앗 의행수락 하고요. 다시 이동할게요. 이동하고 결전 천수요화 삼 있죠? 이거를 눌러주세요. 주지스님한테 가서 퀘스트 완료하고요. 환골탈태를 눌러주고요. 안으로 가가지고 태을선녀한테 의행을 완료하면은 환골탈태가 완료됩니다. 모든 포인트 초기화, 능력치 상승, 무공 상승치 이십 포인트. 자, 이렇게 환골탈태를 완료했습니다. 무사는 올활 찍어주시면 돼요. 자, 다 찍었고요. 무공도 똑같이 다 전처럼 찍어줄게요.
어차피 화경에서는 저는 도로 바꿀 거기 때문에 지금까지 검 썼잖아요. 그냥 그대로 검 쓸게요. 황룡멸참. 아, 이거를 이거 해야겠다 그냥. 환골탈태 했으면은 지금부터 다시 사냥해주시면 돼요. 자, 다시 빙극인을 잡아주러 갈 겁니다. 백십삼 레벨까지요. 천음선교 사. 네, 가면 돼요. 백십이 레벨 때 비계어를 잡으러 가도 되는데 거기보다 여기가 나을 거예요. 거기 사냥하시면 아실 거예요. 아, 여기는 사냥할 만한 곳이 아니구나 생각이 드실 겁니다. 드디어 무리를 구했어요. 지금까지 저 혼자 사냥하고 있었는데 이제야 숨통 좀 트이겠네요. 백십사 레벨이 됐습니다. 백십사 레벨 때는 숨은 고락봉 이로 가서 동자선을 잡아줄 거예요. 숨은 고락봉 이 여기 있죠? 고락봉 칠에 여기로 이렇게 이동하면은 멀잖아요. 주지스님 클릭하고 파괴된 미래소 이동합니다. 이렇게 가면 훨씬 더 빨라요. 여기서 숨은 고락봉 이로 가는 길을 찾아주시면 돼요. 딱 봐도 여기 있을 것 같이 생겼죠? 지금까지는 고락봉에서 떨어졌잖아요. 근데 여기는 떨어질 곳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더 좋죠. 단점이라고 하면은 여기서 십이호진이 자꾸 나와요. 그 십이호진을 죽이던가 아니면은 피해가지고 잘 잡던가 해야 됩니다. 백십사 레벨까지 동자선을 잡아주면 돼요. 북부 산악지대에 백십사 레벨짜리 동자선 의행수락합니다. 동자선이 떨어뜨리는 이 속오는 모아주세요. 잘. 이걸로 나중에 무력답수를 배울 겁니다. 무력답수가 허공답부 했을 때 스킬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좋죠. 아, 십이호진 나왔다. 십이호진 싫은데. 아, 백십오 레벨 때는 천도신을 잡아주면 돼요. 여기 백십오 레벨 천도신 의행수락합니다. 동자선에서 천도신만 바뀐 거예요. 백이십 레벨까지 잡아주시면 돼요. 백십오 레벨 때 스킬을 하나 배워줘야 돼요. 정체불명의 스님한테 갑니다. 금강불괴라고 있죠. 금강불괴는 필수예요. 그래서 금강불괴 퀘스트를 깨주시면 돼요. 용림성 서정상으로 갑니다. 그리고 태부도 백 마리를 퇴치를 해주면 돼요. 태부도는 천음계단 구에서 잡겠습니다. 저승사자는 굳이 건들지 말고 그냥 태부도만 잡아주시면 돼요. 저승사자를 잡으러 온 게 아니라 금강불괴를 배우러 온 거기 때문에 태부도만 골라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금방 잡아요. 태부도 백 마리. 다시 갈게요. 정체불명의 스님이죠. 정체불명의 스님은 천음사에 있습니다. 자기가 모르는 엔피씨가 있잖아요. 여기서 좌클릭하면은 길 안내가 뜨거든요. 모르시는 분들은 이거 클릭해가지고 찾아가시면 돼요. 자, 이렇게 금강불괴를 배우겠습니다. 금강불괴는 얻으면은 무조건 찍어주세요. 방어력이 엄청 오릅니다. 육백이나 올랐죠. 백이십까지 찍고 천음사로 다시 왔습니다. 천음사에 다시 와가지고 정체불명의 스님 클릭하고요. 무력답수를 배워주시면 돼요. 이거는 필수가 아니에요. 배워주실 분들만 배워주시면 되는데 저희는 동자선 전보를 했잖아요. 백십사 레벨 때. 그래가지고 동자선에 있는 속오를 여기다 반납하시면은 쉽게 배울 수가 있어가지고 이건 추천드려요. 이걸 배워두시면 이제 허공답부할 때 스킬을 쓸 수가 있어요. 편해요. 네, 원래는 못 썼거든요. 그래가지고 무력다수는 배울 수 있으면 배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백이십 레벨이 됐으면은 파괴된 미래소로 한번 가봅니다. 이제부터 수련을 할 수가 있어요. 일일 퀘스트죠. 이거를 다 받아놓고 백이십 레벨부터 일일 퀘스트를 하시면 돼요. 이거를 다 받고 청관에 가줍니다. 청관에 가서 이계문에 들어와서 황천입장 누릅니다. 여기서부터 토기도원을 하시면 돼요. 토기도원을 두 번을 돌면요, 어미숭숭을 다 잡을 수 있고요. 나머지 애들도 여기서 잡거나 사냥터 지역으로 가서 나머지 애들을 다 잡아주시면 돼요.